이제 세상은 사이클의 움직임이 아니라 정보의 속도가 너무 빨라지고 돈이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한테는 과거에 일 년 동안 기다려야 만들 수 있는 수익을 이틀 만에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오종태 이사님과 함께 최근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아, 많이 있었습니다.
어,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이 어려운 시국에?
아, 사실 지금은 그 기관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그 굉장히 리스크를 훨씬 더 크게 느껴져요.
음.
너무 이슈들도 많고 변화들이 많아서.
아, 맞아요.
그래서 아마 저, 저희도 사실 저희 회사의 고객분들한테는 이게 좀 너무 리스크만 너무 지나치게 신경 쓰다가 답답하게 느껴질까 봐 고민이 될 정도로 그렇게 좀 움직임에 여러 가지 제약이 시장 환경 때문에 많이 있습니다, 지금.
맞아요. 어, 아하, 아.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이, 모르겠으면 안 하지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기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은 돈을 운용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은 에스브이비에 투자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지수에 투자하다 보면. 그래서 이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 거기 투자했다고 해서 이제 뭐, 뭐 이게 기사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벌려져 있으니까 리스크를 관리하기도 힘들고 어려운 점들이 있죠.
네. 네, 네, 네. 에스브이비는 저한테는 좀 약간 반대인연이 있는 <laughs> 종목인데, 예, 제가 일 년 정도 전부터 이제 저는 이제 그 지금 현재는 최근에 한 육 개월, 작년 시월부터는 제가 박스권 시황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지금도 현재 그 변동은 없는데, 그 시월 이전까지는 한 일 년 전부터 계속 그 안 좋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laughs> 반대 인연이. 네. 네. 맞아요. 네. 안 좋게 계속 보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같이 방송하면서 지금 주식 바로 팔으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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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 그랬잖아요.
진짜 팔라고? 저 지금도 막 이렇게 현금 이렇게 많은데도 막 그랬잖아요.
그리고 예, 예.
네.
그 당시에 이제 그 유동성이 지나치게 많은 부분이 줄어들 것과 그 다음에 아이티 산업으로 굉장히 쏠림이 강했던 두 부분이 반작용이 발생하면 어떤 포지션을 가져가야 될까를 찾다가 에스브이비를 찾았어요.
음. 아.
일 년, 일 년 반 전에.
아, 알게 되셨구나.
예.
아, 일 년 반에.
그래서, 그래서 육백 달러대에 어, 숏 포지션을 구성을 해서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포지션을 없앴죠.
저, 어. 아하. 음.
물론 이제 최근에 뱅크런까지 생각은 안 했어서 작년 가을에 없앴습니다.
정리하셨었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 아, 어려울 수 있었다라는 거를 생각은 할 수 있었지만 그것과는 또 별개로 이 에스브이 사태로 불려질 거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생각할 필요 없죠. 예, 뱅크런인데요, 그거는.
그럼 뱅크런이고, 이 뱅크런이라는 게 이게 쉽게 일어나는 일은 아니거든요.
네. 아니죠. 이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티가 발전해서 스마트폰으로 피씨에서 바로바로 이것을 예금을 인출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가-, 가능했던 일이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하죠. 뱅크런이 있기 위해서는.
네.
일단 안 좋아야 되고 상황이.
안 좋아야 되죠.
그런데다가 이 상황을 인지한 사람이 돈을 빼달라고 해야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그게 자체가 너무 쉬워져 버려가지고 진행된 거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네. 해야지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보세요? 최근에 이제 돌아가는 이제 환경이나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음. 일단 최근에 여러분들이 에스브이비 사태가 이제 이게 전체적인 사건이냐 아니냐라는 것들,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아니라는 얘기를 많이 했던 부분들을 이미 확인하셨을 텐데, 저도 그건 의견은 다르지 않은데, 어, 뱅크런이 발생할 정도가 미국 시장에서 그 큰 금융기관에서 일어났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특이해요.
음. 음.
이 특이한 부분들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경이 유동성이 너무 많았던 부분, 그 부분이 아이티 쪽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가면서 그 자금을 받은 회사들이 에스브이비라는 그 관련된 그쪽의 은행에 많이 돈을 넣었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이 회사가 국채랑 모기지 채권을 많이 샀기 때문에 크레딧의 문제 쪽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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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크레딧은
크레딧은 아니잖아요. 크레딧은 뭐냐면은 내가 돈 빌려주는데 돈 떼먹을 리스크를 크레딧이라고 하는 거고, 지금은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불량 자산에 투자한 게 아니죠. 아니잖아요.
어.
근데 문제는 금융기관이 본질적으로 금융기관인데 이 골드만삭스의 어드바이저리를 받아서 북을 운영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뱅크의 본질은 사실은 아이티 기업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본질을 남한테 맡긴 건 전 좀 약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아.
그래서 경영 방식에 있어서 자산운용 방식에 있어서 일정 부분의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돈이 들어온 부분으로 채권을 샀으면 헤지를 해야 되는데 헤지를 거의 안 했더라고요.
음. 그렇군요. 음.
그래서 정말 문제가 큰 게 터졌을 때는 항상 여러 가지의 이슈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 같고요.
음. 음.
전체 금융 시스템의 기본적인 우리가 서브프라임 때 겪었던 이천팔 년 이런 이슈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이런 이슈는 아니다.
네.
어, 그럼, 그러면 괜찮은 건가요?
아, 그 에스브이비 사태 안에서만은 그런데 그 이후로 이제 제가 다녔던, 예, 크레딧 스위스의 문제는 저는 기본적으로는 어, 이천팔 년 이후로 계속적으로 문제를 우리가 해결한 게 아니라 유동성으로 덮어왔다라는 표현을 많이 써드렸어요.
네. 아, 크레딧 스위스. 그러니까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터진 이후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양적 완화하는 걸 했지만 이것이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었는데 코로나가 터졌는데 또 근본적인 치료가 아닌 걸 한 번 더, 더 크게 <laughs> 해버린 거니까.
터지고, 네, 말을 했지만 문제는 아니다. 네, 그냥 치료는 아니고 그 사이에 유럽 위기 때도 또 한 번 있었죠. 세 번 위기 때였었고, 예, 예, 예.
유럽 위기도 있었고요. 이천십이 년, 십사 년에.
그래서 그 세 번을 계속적으로 유동성을 늘려오면서 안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던 곪았던, 곪았던 문제가 결국은 터진 게 안타깝게 제 친정인 크레딧 스위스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구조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구조적이다.
위험한 것이 터졌으면 크레딧 스위스만 과연 그랬겠느냐라는 생각은 저희처럼 금융을 오래 한 사람들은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특히 이천팔 년도 때 서브프라임 터지면서 그 당시에 금융기관들에 대한 굉장히 강도 높은 스트레스 테스트가 진행됐고, 그때 기억하시겠지만 도이치뱅크도 굉장히 관련된 파생상품 포지션이 크레딧 스위스보다도 더 많은 상태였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크레딧 스위스가 유비에스에 합병이 됐는데도 도이치뱅크 씨디에스가 계속적으로 지금 고점을 넘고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 부분들은 그렇죠.
전염 위험이죠. 그러니까 이제.
네.
동일한 부분의 상황에서 동일한 사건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당연히 나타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지난 수년 동안의 문제 중에서 뭔가 튀어나올까 봐에 대한 우려를 분명히 어, 일정 부분은 안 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하나는 지금 미국의 작은 은행들이 어, 문제들이 많잖아요.
음. 네. 많죠.
이 부분은 어, 기본적으로도 이게 금융권만이 아니라 돈을 늘려는 부분이 특히 지금 현재는 중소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커머셜 뱅크 쪽에 상업용 부동산에 이쪽을 통해서 대출이 대부분 다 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업용 부동산이 한 일 년 정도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 지금 현재도 풀리기 되게 어려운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이 부분의 부담이 그러한 중소형 은행들을 통해서 지금 발생을 할 거란 말이에요.
네. 어. 네.
그래서 최근에 지금 대차대조표를 Fed가 늘린 부분들이 어, 이 부분 때문에 과거에는 이 부분이 유동성을 늘려주면 이게 정상적으로 금융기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고 그게 민간 경제에도 돌고 이러한 연결고리를 통해서 들어갔는데, 지금은 Fed는 이것을 그렇게 돌릴 수 있는 자금이 아니라 지금 현재 문제를 막기 위한 자금으로 올려준 거기 때문에 성격이 다릅니다.
아. 어. 음.
그래서 자금, 이게 그래프상의 모양은 이게 다시 올라간 것처럼 돼서 다시 옛날처럼 올라간 애처럼 그래프는 보이지만 그게 내용은 다르다고요.
음. 성격이 다르죠. 음.
그리고 이게 경제에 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문제가 어떻게 처리되는지를 어, 굉장히 봐야 되는데 이게 쉽게 예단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양적 완화를 하면은 쉽게 말해서 돈을 뿌렸고 그 돈이 어떻게 해서든 금융기, 금융시장으로 이렇게 다 가서 쫙 뿌려졌다면 지금은 어디 특정해서 이제 대출의 형태로 나갔기 때문에 뭐 비유를 하자면 이제 스폰지처럼 이게 스며들어가지고 그냥 없어져 버린, 아니, 그러니까 없어져 버렸다는 표현은 아니고 돌지 않고 거기 안에서 있는 이런 구조라서 좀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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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다르긴 다르지만 어쨌든 계속 돈이 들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건 뭐 일단 정부 입장에서 막아야 되니까요. 문제가 터지지 않게.
어, 막아야 되니까. 예.
댐을 뭐 터트릴 수는 없잖아요.
아, 근데 이게 뭐 저는 개인적으로 크레딧 스위스가 이렇게 힘들어지는 과정도 중요했지만 그걸 유비에스에서 해결해주는 과정도 <laughs> 너무 신기했던 게 어떻게 이렇게 큰 은행이 아, 며칠 만에 이렇게 엠앤에이가 될 수 있나.
음, 음.
그리고 심지어 그 과정에서 뭐 법도 바꿔버렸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심각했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은 그것도 이제 흐름상에서 볼 수 있는 그 포인트를 봐야 되는데, 지금 미국에서 민주당이 쓰는 정책이 됐든 공화당에서 공화당이든 당의 색깔을 떠나서 기본적으로 정부의 역할이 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정부의 역할이.
정부의 역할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사람이 민간에서가 아니라 개인이나 기업이 아니라 정부의 역할이 커지고 있어요. 이 부분은 전체주의적인 이거를 그 과거에 우리 막 이 차 대전 이럴 때의 그 전체주의라는 표현하고 다르겠지만 어, 전체 관점에서 문제가 해결되는 방식으로 나와요.
아. 네.
이게 가장 큰 차이는 이천팔 년도 때는 서브프라임이 터졌을 때 집을 산 사람들을 도와준 게 아니라 금융기관하고 문제가 되는 대기업들을 도와줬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까지만 해도 계속적으로 기득권에 유리한 정책이 나갔던 거예요. 그럼 기득권은 소수잖아요.
음.
소수에 유리한 정책이 나갔는데 그 정책이 계속적으로 될 수가 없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월스트리트 점령운동이라는 게 발생을 했잖아요.
월가를 점령하라.
예, 이거는 진보적인 세력을 갖고 있는 다수의 사람들이 그 행동을 한 거예요.
왜냐면은 그 이천팔 년에 양적 완화를 통해서 금융위기를 극복하기는 했지만 지금도 버냉키가 노벨상을 받았어도 여전히 욕하는 사람들이 있는 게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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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양극화가 더 심해졌고, 어, 그리고 잘못한 사람이 왜 벌도 안 받고 저렇게 그 돈 뭐, 뭐, 뭐야, 보너스도 받고 그러냐 뭐 이런 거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누구의 입장에서 해결했냐라는 것도 다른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거는 기득권의 입장에서 해결한 거죠.
어.
그렇죠.
결국에는, 예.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은 힘드니까 그런 월스트리트 점령 운동을 한 것이고, 그게 진보 쪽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는 그 사회적 배경, 그리고 트럼프가 나타나고 나서 그 디트로이트나 이러한 그 올드 이코노미의 산업들에서 나타난 정책들, 이런 것들은 우파의 계층이 낮은 사람들을 위한 정책이 증가했어요.
음. 네. 음. 음.
이것은 이제 더 이상 사회가 소수를 위한 정책을 쓸 수 있는 걸 계속하는 걸로는 못 가기 때문에 결국은 달이 차면 기우는 것처럼 다수에 대한 정책으로 나오는 것이고, 다수에 대한 정책은 정부가 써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 의한 결-, 의사결정이 커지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의-, 의사결정의 방식이 여러 가지 사태들이 발생하는 과정에서도 정부의 개입이 빨라지고 커지는 방식으로 유럽이나 미국에서나 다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번에 유비에스, 그러니까 스위스 정부와 중앙은행에서 유비에스와 크레딧 스위스의 합병을 결정하는 과정에서도 사실은 누구 좋으라고 소수의 이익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전체의 이익을 대변한 거다, 이런 관점이신데 저는 소수의 이익도 <laughs> 상당히 많이 대변한 게 아닌가.
네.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크레딧 스위스에 돈 넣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돈 많은 사람들 아니겠어요?
이, 그, 아니죠. 그 요번에는 다른 게 예금자는 보호를 해주고 주주와 채권자는 보호해주지 않는 방식으로 갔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아닌가요? 달라요? 예금 좀 보호해주고. 아하, 그쵸. 주주가 뭐 좀 더 부자라고 생각해보면, 음,
네. 그렇죠. 그날 육십 퍼센트 주-, 주가 빠졌잖아요. 그건 주주들이 마이너스가 난 거잖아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표현은 맞는지 모르겠지만 합리적이다. 이게 어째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되는데 그 손해를 본 사람이 인정하느냐 이런 것도 되게 논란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법적 싸움으로 이제 가긴 하겠지만 어쨌든 예.
네. 네. 근데 지금은 법적인 차원을 넘어섰어요. 법은 계속 바, 바꾸는 거잖아요.
법은 넘었다. 예. 그러니까 법도 <laughs> 바꿔버렸으니까.
예, 예.
어.
그러니까 법의 차원을 넘어섰고요.
네.
기존에 하던 틀의 방식이 안 먹히니까 아예 새로운 방식을 접근하는 과정인데 그게 전체와 정부의 역할이 커진 방식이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왜 그렇게 커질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배경 설명을 해주신 것 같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좀 우리가 뭘 봐야 될까요? 이렇게 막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고, 사실 보면 채권 시장도 뭐 지금 <laughs> 채권 시장이 이렇게 흔들려도 되는 겁니까? 이게 아니 미국의 그, 커-, 그 커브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지금 일주일 사이에 이러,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음, 제가 이 년 전에 그, 그 처음에 삼 프로에 나가게 돼서 그때 삼 프로에서 이제 이십 시간짜리 강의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이 플래시 트렌드라는 그 차트를, 이 차트를 이렇게 올려놨었어요.
예. 네.
이제 세상은 예, 이렇게 사이클의 움직임이 아니라 이 정보의 속도가 너무 빨라지고 돈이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 움직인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보통은 좋아지면 좀 한동안 좋아지다가 안 좋아지면 이렇게 되다가 하는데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치고 좀 나다가 이렇게 된다. 이 년짜리 십 년짜리 금리가 하루에 육십 비피씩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지난 지금 이 주일 동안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건 일 년에 그 정도가 예전에는 움직였는데 폭이, 그게 하루에 매일 그것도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것은 그게 아주 대표적인 플래시 트렌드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쵸. 어. 음.
이런 부분들은 구조적인 것이기 때문에 바, 바뀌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럴다는 거죠? 앞으로도 계속 피곤하다는 얘기네요.
아, 앞으로도. 근데 이걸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한테는 과거에 일 년 동안 기다려야 만들 수 있는 수익을 이틀만 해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이 자, 발생할 수도 있, 있다는 거죠.
어. 어, 네.
물론 잘못하면 아주 완전히 죽음이죠.
아.
하지만 이해를 제대로 하면 기회가 한 번 있다가 삼십 번 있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아. 계속 있다는 거지. 아, 역시 위기는 기회와 함께 온다는 말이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우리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그렇죠. 예.
이거 시장을.
어, 지금 현재는 그래서 그 작년 시월 달에 이제 그 Fed에서 파월이 시스템 리스크로 전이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안 가겠다라는 그 코멘트가 나온 이후로 그때가 이제 시장의 단기적인 저점을 형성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 이후로 작년 시월에, 네, 그렇죠.
시월 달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뭐 영국의 문제, 한국의 문제 있었죠. 네.
예, 런던에서 아주 큰 역할을 했죠.
그쵸. 네.
그런 상황에서 그때 이후로 시장은 그때부터 이제 어, 계속 박스권을 말씀, 말씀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뭐 박스권의 형태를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네. 음.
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 투자에 관련된 그러한 조언들이나 이런 여-, 어, 컨텐츠를 보시면 주식시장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올라가기를 원하는 분들은 그걸 보세요.
음.
그리고 빠진다라고 하면 빠지는 것 같은 걱정을 하는 분들은 그걸 보세요. 근데 옆으로 간다고 하는 얘기는 별로 관심들이 없으세요.
<laughs> 어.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옆으로 간다라는 것은 위랑 아래로 가는 힘이 둘 다 공존하는 상태거든요.
음.
근데 이 공존하는 상태가 지금 현재도 계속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게 줄어들지도 않았어요.
음.
Fed 유동성은 단기적으로 올린 부분은 아랫단의 무너짐을 막기 위해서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도 큐티는 계속 하겠다라는 파월의 코멘트가 있었잖아요, 어제.
음.
그것처럼 계속적으로 유동성은 줄, 차근차근 계속 줄어들 거기 때문에 위에서는 여러분들이 헬스장에 가서 오십 킬로그램짜리 역기를 들고 있는데 오 킬로그램짜리를 하나 더 얹어서 오십오 킬로그램를 만들고 또 오 킬로그램 얹어서 육십 킬로그램를 만드는 이러한 운동 상태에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음.
그 상태에 있는데 바닥은 단단한 줄 알았는데 갑자기 바닥이 무너질 것 같으니까 밑에다가 단단한 나무판을 깔아준 게 이 지금 현재 유동성 증가의 정책인 상황입니다.
음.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 이 무게감은 점점 점점 커져요.
음.
이 상태에서 지금 어, 지속적으로 Fed는 시간을 끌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든 어, 천천히 녹여야 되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분산시키고 기간으로 늘리고 어, 범위를 좀 덜 다치게 하는 그러한 정책들을 계속적으로 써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반대로 밑에는 어, 그렇다고 해서 지난 이십 년 동안 늘려온 유동성을 지금 Fed 에셋이 팔 조 정도인가요? 팔 조 달러?
팔 조, 팔 조 후반에 팔 점 육입니다.
네, 팔 조 후반이잖아요. 네, 이, 이 부분을 지금 내려가다가 다시 올렸지만 어, 또 다시 조금 더 내린다 하더라도 이게 팔 조에서 사 조까지는 않아요. 한 뭐 육 점 얼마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어쨌든 지난 이십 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줄이긴 하지만 이천팔 년 이전의 세상보다는 유동성은 훨씬 높은 상태에서 그 유동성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표현을 쓰는데, 여러분들이 수영장 같은 데서 이 대야를 이렇게 누르면 이게 큰 대야는 안 들어가고 이렇게 다시 올라오잖아요.
누르면 더 안 들어가죠. 예, 예.
그만큼 밑에 물은 많이 있는 상태인 거예요.
아. 그렇다고 해서 뭐 하늘로 올라가진 않지. 그 해수대야가 어.
그렇죠. 올라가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밑은 그런 상태고 위는 계속적으로 헬스, 이 무게를, 중력을 무게 주기 때문에 그 두 개의 힘이 양쪽에 다 있어요.
중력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두 부분이 있으면 박스권 형성이 되는 것이고, 박스권에서는 제 연초에 말씀을 드렸지만 박스권에서는 공부하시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어요.
음.
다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네네.
작년 초에는 다 빠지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때 무슨 뭐, 뭘 들고 있는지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은 무엇을 들고 있을지가 중요하구나라는 걸 캐치하고, 시장이 무너지지 않으면 정말로 되는 애들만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굉장히 강한 애들의 범위를 좁혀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배터리 공화국 돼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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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배터리만 지금 하시고 계시는데 이, 이러한 그 강한 쏠림이 더 쏠림이 강해집니다. 그 현상을 지금 우리가 현재 배터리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문에 갑작스럽게 유동성이 나왔을 때 생기는 현상이랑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때도 뭔가 안, 엄청 안 좋은 것 같은데 돈이 많아져가지고 뭐 쏠림이 심-, 심해졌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쏠림이 심해지죠.
그러면 이 쏠림이라는 현상은 지금 이제 배터리라는 그런 그 이차 전지, 배터리 이쪽으로 집중돼 있었다면 앞으로도 이것이 집중되지 않더라도 딴 데서 또 계속 뭔가 나올 수 있겠죠?
그렇죠. 박스권이 계속되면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십이월 달에 그 나왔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스마트 팩토리랑 로봇을 말씀드렸어요.
예. 네.
제 눈에는 좀 들어오는 거는 음, 게임주인 것 같아요. 저희 투자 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는 것과 현업에 있는 아는 분들이 겹치는 부분도 있고 또 아예 다른 개념도 있어요. 어떠한 발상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들에 대한 부분을 제공할 수 있느냐가 아니냐가 핵심이지, 얼마나 잘 설명할 수 있느냐는 이제 게임 끝났어요.